네, 반갑습니다. 안녕 푸드트래블입니다. 자, 오늘 먹거리는 통양다리구이. 네. 양다리구이를 통으로 파는데 저도 처음인데 오늘 좀 신기해서 먹으러 와봤습니다. 대림동이 맛집이 많아요. 바로 한번 가보시죠. 네, 이곳입니다. 딱 봐도 중국풍스럽게, 네, 뭐 약간 중국 현지에 와 있는 느낌이죠. 여기가 양다리구이가 그렇게 맛있다고 좀 유명한 집이랍니다. 네, 들어가 보시죠. 막 들어가려는데 양다리를 막 사장님께서 굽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찍어봤습니다. 아우, 맛있어 보인다. 저게 통으로 나온답니다. 네, 가게 내부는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. 뭐 일반 가게 같습니다. 네, 근데 그리고 여긴 또 2층이에요. 여기 1층이고. 네, 여기가 이제 제가 먹을 장소 2층입니다. 2층이 더 아늑하고 좋아요, 제 생각에는. 넘어갑니다. 반찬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이제 뭐 양꼬치집이면 다 나오는 거 아시죠? 뭐 땅콩, 짜사이, 김치, 네, 이거밖에 없습니다. 넘어갈게요. 그래도 소개 안 하면 섭섭하니까 하나씩 좀 진짜 넘어갑니다. 와, 대박. 아, 크기 보이시나요? 아, 이거 크기 미쳤습니다. 야, 진짜 먹음직스럽다. 와, 이게 실물 그 자체입니다. 지금 양다리 통으로 나오는 거. 야, 장난 아닌데? 크, 야하. 네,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비주얼에 압도당해서 제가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그냥 보이는 대로 느껴주시죠. 야, 넘어갈게요. 양다리가 구워주려면 좀 시간이 걸려서 토마토탕을 한번 시켜봤습니다. 뭐 아시는 분 다 아시죠? 중국에서 토마토탕 되게 유명한 거. 군침이 돈다.
근데 약간 토마토탕보다는 계란탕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. 계란 토마토탕. 기분 탓이겠죠? 먹어보겠습니다. 솔직히 탕 하나만 갖고 나와서도 뭐 소주 한 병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솔직히 맛은 그냥 계란탕에 토마토 조금 넣은 것 같았어요. 네. 토마토탕 한번 바로 때리고 술 한 병 시켜봤어요. 우란산주라고 중국 소주 느낌인데 할아버지들이 많이 드신다고 합니다. 중국에. 중국 감성 한번 바로 느껴보고 가세요. 짠! 짠짠 짠짠. 야, 드디어 커팅. 예, 안 익었습니다. 네, 아직 안 익었고요. 이게 잘라서 핏기가 좀 보이는 거는 아래쪽으로 내려가지고 양꼬치처럼 이렇게 구우면 된다고 하십니다. 네, 이번엔 앞쪽 부위, 좀 잘 익었을 것 같은 부위를 커팅해 볼게요. 때리다가 또 죽겠네. 네, 안 익었고요. 네, 아직 안 익었어요. 네, 핏기 있는 상태로 드시면 안 됩니다. 아래 내려서 구워서 드시길 바랍니다. 소고기는 레어, 양고기는 레어가 안 된다는 점 감안해 두시고요. 아직까지 좀 기다려서 굽겠습니다. 아, 이게 단점이 있네요. 예? 단점이 있습니다. 아니, 굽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. 근데 또 맛은 있어요, 또. 예. 아, 이게 양꼬치랑 맛이 달라요. 엄청 쫀득쫀득하고 쫄깃쫄깃하고, 네, 이거 맛은 이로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. 어떤 양고기보다 맛있었습니다. 제 입맛에는. 네, 아직 좀 살짝 핏기가 보이는데, 요거 요렇게 커팅해서 아래다가 양꼬치처럼 이렇게 구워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네, 또 가지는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. 또, 예, 이런 데 와가지고 어향가지. 가지 좋아하는 분들은 이건 무조건입니다. 전 솔직히 진짜 이거 양다리 빼고는 여기 모든 메뉴를 통틀어서 이 어향가지가 제일 맛있었어요. 네, 이건 간두부, 건두부라고 하죠. 건두부. 네, 요것도 밥이랑 뚝딱 먹으면 밥도둑입니다. 자, 이제 조금 넣고 흰 쌀밥에다가, 흰 쌀밥에 스팸 한 조각 요거 아니죠? 예, 건두부죠. 이야, 이거 보세요. 야, 맛있겠다. 큰일 났다 진짜. 아니 사장님께서 저희가 하도 먹으니까 만두를 또 서비스로 주셨어요. 아니, 만두까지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또 뭐 일반 그냥 물 만두예요. 예, 물만두인가? 찐만두인가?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잘 모르겠네요. 예, 일반적인 그냥 만두입니다. 3명, 4명에서 그렇게 먹는다는 양다리를 2명이서 먹으니까 <laughs> 예, 사장님께서 이렇게 놀라셔가지고 이제 해체까지 다 이제 해주셨어요. 이제 발라 먹으라고. 네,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죠. 아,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. 그것마저도 이제 뱃속에 때려박고 남은 뼈입니다. 네, 아까 보신 그 양다리, 통 양다리 맞고요. 지금 남은 게 지금 뼈밖에 없습니다. 네, 참고로 다이어트 중입니다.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. 가게 정보는 유튜브랑 본 영상에 표기해 놨고요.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